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 직영 대치동 진학교육 엠엠아이 전문 학원 연구소장 유홍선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 메디 B형, 엠엠아이의 메디 B형으로서 주로 이제 성균관대형이라고 하죠. 연세대도 있지만, 연세대 이제 활동소 있지만 성균관대형으로서 엠엠아이의 B형에 대한 강의를 마치 해드리겠습니다. 자, 어, 우리 이제 의사가 되시려면은, 근데 우리가 공부안에서 의사가 되는데, 그 의사들은 사실 그 마에스트로, 즉, 그 지휘자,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처럼 역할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환자만 다룬 게 아니고 환자 외적인 거, 원무과, 또 원무행정, 약학, 그죠? 제약하는, 어디 가서 약을 어떻게 재야 되니까 여러 가지 방면에서 다양한 지식이 있어야 되니까 그냥 여기 문제 보면은 어, 의대 문제 왜 저런 게 났을까 오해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바로 그러니까 폭넓은 생각, 그러니까 폭넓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확고한 뭐 정신력과 그다음에 여러 임기응변력까지 물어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교과 외적인 문제가 나는데 그게 아니고 의사가 돼서 다양한 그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의사를 뽑겠다, 그런 취지로 해서 하는데, 자, 이거 바로 상황 판단, 인성 면접입니다. 상황 판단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메디 B형이고요. 의학 계열이지만 이제 의대, 치대, 수의대, 한의대, 약대까지 포함해서, 자, 수능 바로 직후에 하기 때문에 수능 해서 이제 그때 면접까지, 그러니까 수능에서 면접까지 시간은 다르지만 각 대학보다 그래서 십일월 십칠일부터 시작하는 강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메디 B형 엠엠아이 성균관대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뭐 메디 B형 나와 있고요. 음. 그리고 학업 능력, 학습 태도, 학업 외 소양, 그러니까 말하고 임기응변력이라든지 문제 해결 능력, 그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의사가 되려면 좀 시간이 걸리죠. 또 인턴, 레지던트, 자, 외로 인턴 레지던트, 뭐 인턴 X라는 영화도 봤겠지만 그 한 사, 오 년 동안 정말 거의 밤샘을 하면서 응급실에서 근무를 해야 돼요. 그죠? 당직. 근데 내 전공이 아닌 상태에 뭐 응급 환자가 와서 목숨이 왔다 갔다 해도 내 전공이 아니라고 안, 포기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그때 빨리 응급 상황 능력을, 그런 걸 이제 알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물어보겠죠. 그죠? 그런 상황이 있다고 생각하고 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뭐 스스로 알고자 하는 적극적인 배우, 배우자 하는 학생, 그 다음에 바른 인성과 공동체 의식, 뭐 이런 것들 물어보는데요. 자, 다시 한번 이천이십사 학년도 엠엠아이 수시, 자, 의대, 치대, 수의대, 한의대 미니 인터뷰, 멀티 인형, B형으로 가겠습니다.
자, 예, 상황 판단, 가치관, 인성. 그래서 예, 보통 정시는 이제 십일월 삼일부터 또 시작을 하죠. 그러니까 다 준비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스카이 입시교육 대치동 본원, 서초 방배원, 송파 캠퍼스까지 하고요. 여기 이제 의료인으로서 쭉 나와 있고, 상황 판단, 인적성 문제. 자, 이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예, 강사 쭉 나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인원수 보세요. 의과대학 점점 이제 인원수가 이제 앞으로 더 늘어날 수 있다 하는데 아직은 그건 아니지만 아무튼 의사의 인원수를 늘린다는 건 기본적인 틀 같아요. 하지만 지금도 많이 뽑고 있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시다시피 엠엠아이 면접 형태, 자, 상황 제시. 어떤 상황이냐면은 우리가 말하는 그냥 생물 문제 이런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특정한 상황을 제시받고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떤 문제의식을 갖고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리고 말 그대로 다양한 돌발적인 상황이 나타나기 때문에 침착하고 순발력 있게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을 뽑는 거지 생물투 잘한다고 뽑는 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시문 분석을 빨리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시문 보고 빨리 생각하고 독서력이 있어야 되고 문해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료 해석 능력, 자료를 보고 어떻게 판단하는지, 그 다음에 뭐 인성, 협동심, 의사소통 능력, 그죠? 뭐 친구가 자꾸 좌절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문제 나와요. 자, 그리고 엠엠아이를 통해서 학생의 자질과 인성을 테스트한 이유는 바로 학생들, 참가자의 홈그라운드가 아닌 얼마나 자신만의 모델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지를 보기 위함이다. 그죠? 그래서 의대, 많은 의대들이 필히 참가자가 거쳐야 되는 심사입니다. 그러니까 공부만 잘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 강의를 통해서 준비를 어떻게 하는지를 여러분 알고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엠엠아이 메디 비형 볼게요. 자, A, 고등학교의 과학 동아리는 입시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가입 경쟁이 치열하다. 성균관대 문제죠. 자, 합격 여부는 과학 성적 외에도 동아리 선배들의 추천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줄을 잘 세운다, 우리나라 말로요. 자, 일 학년 연우와 지수 모두 동아리 이 학년 선배 서원이에게 초콜릿 선물을 주면서 자기들을 추천해달라고 부탁했고, 뇌물인가요? <laughs> 자, 서원이는 흔쾌히 추천해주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연우는 합격하고 지수는 합격하지 못했어요. 자, 지수는 동아리 선생님 찾아가서 연우가 서원이에게 형한테 선물을 주면서 추천했다. 자, 연우는 일단 합격 보류. 자, 이런 상황. 좀 떳떳하지 못할까? 아니면 누가 잘못했는지 여러분 판단을 하셔야겠죠. 음. 자, 그리고 준이는 영우와 중학교 때부터 로봇 만들기 취미가 같아 단짝 친구였다. 자, 둘은 같은 고등학교에 진학하였지만 현재는 다른 반이다. 준이는 중학교 때 공부도 잘하고 영우는 로봇 경진대회에서 입상도 하는 등 재능 있는 친구였다 그랬어요. 자, 누구 캐릭터가 설정돼 있어요. 그런데 고등학교에 들어와서 수업 시간에 휴대폰을 보거나 책상에 엎드려 자는 경우가 많고 성적도 떨어졌다. 영우는 준이의 재능을 이미 다 알고 있고 팀워크도 잘 맞기 때문에 석 달 후에 있을 로봇 경진대회, 요즘 많이 하죠. 로봇 경진대회를 위해 준이에게 같은 팀으로 준비하자고 했다. 그런데 준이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이젠 그런 것에 관심 없다. 나가버렸어요. 난 이제 친구로서 좀 그렇죠. 예, 영우는 로봇 경진대회 입상이 대학 입시에 매우 중요한데, 자, 어떻게든지 우리 준이를 우리 팀으로 데리고 와야 되는데 얘가 좀 이상해졌다는 거죠. 그죠? 어, 그리고 그냥 자고 성적도 많이 떨어지고 핸드폰도 하고 이런 상황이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판단하냐 이런 것도. 그 다음에 다음은 혈액형에 대한 여러 가지 연구 결과죠. 자, 그래서 여기 쭉 나와 있는데 이건 뭐 안 읽어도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심리학자 뭐 후루카 하는데 사실 뭐 혈액형에 대해서 인격은 별 문제가 안 되는데, 자, 그래서 사 번 보시면 돼요. 최근 O형인 사람에게 코로나 십구의 발생률이나 중증도가 낮다는 것이 미국, 유럽, 중국에서 관찰돼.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항원, 항체 반응, 그죠? 뭐 응집소, 응집원 관계가 있지 않을까. 그런 것도 괜찮아요. 자, 이런 내용도 나왔다는 거. 그 다음에 대학교 합창 동아리에서 한 달 후 공연이, 공연을 앞두고 있는데, 이제 코비드 문제죠. 코비드 십구의 백신 접종 여부에 따라 오프라인 연습 참가를 제한할지에 대해 합창단 단원 사이에 논쟁이 벌어졌어요. 자, 함께 모여 노래 연습해야 함으로, 자, 노래하면은 전염이 빨리 되겠죠. 그죠? 온라인 연습은 불가능하다. 준영이는 백신 접종을 하지 않는 사람은 연습에 참가하면 안 된다라고 주장했어요. 수민은 백신 접종은 개인의 선택인데 불이익을 주면 안 된다. 나는 백신 맞지 않았고 앞으로도 맞지 않을 것이다 라고. 자, 아무래도 몸이 좀 백신에 민감한 사람이 있죠. 백신 맞고 죽은 사람도 있잖아요. 그죠? 얼마 전에 뭐 한 이 년 전인가 아주 세계 랭킹 일 위의 그 운동선수도 백신을 안 맞겠다. 그래서 뭐라, 그러니까 테니스 대회죠. 출전 못하게 해서 큰 문제가 됐었는데요. 자, 이런 것들을 보면, 자, 미접종자 연습에 참여 안 된다는 의견이 우세했다. 아무래도 뭐, 아무래도 좀 그런 면이 있겠지만, 자, 이런 걸 판단하는 그런 판단 능력, 상황 판단 능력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아래 제시문 읽고 면접 위한 질문 답변. 이거는 말 그대로 도표 분석, 상황 판단, 자료 해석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공무원 시험에 많이 나온 것들인데요. 자, 오이시디 국가 기대 수명, 그 다음에 스스로 건강하다 여기는 오이시디 국가 국민 비율, 그 다음에 행복지수 보는데 한국, 자, 국가 일, 이, 삼 번인데 한국은 상당히 낮습니다. 기대 수명은 큰데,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오래는 살아요. 근데 행복하지 못해요. 그죠? 그런, 왜 그럴까요? 예, 이런 현상, 원인 제시하라. 그러니까 사회적 현상을 제시하겠죠. 그렇다고 뭐 지금 정치권에 대해서 비판하거나 이런 건 안 되고, 우리나라의 이제 경제적 상황, 또 인구의 감소, 그다음에 산업화의 어떤 부작용, 이런 것들을 설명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 자료 분석하시면 되겠죠. 자, 그다음 메디비형 갈게요. 자, 문제 일 번. 우리는 우주의 현재 상태를 과거의 결과로 그리고 미래의 원인으로 관측할 수 있다. 어, 어떤 주어진 순간에 자연을 움직이는 모든 힘과 그것을 구성하는 존재들의 상호 위치들을 모두 아는 지성은, 만일 이 지성이 그런 데이터를 분석하기에 충분히 넓다면은 우주라는 가장 큰 것의 운동이나 작은 원자의 운동, 자, 그러니까 거시적인 세계와 미시적인 세계죠. 운동을 공식 하나로 응축할 수 있을 것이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E는 엠씨 스퀘어 이런 거, 엠씨 제곱 같은 거. 자, 이런 지성에도 어떤 것이 불명명한 것이 있으며 과거와 마찬가지로 미래에도 그 앞에 있는 것처럼, 그죠? 항상 불확정성의 원리다. 항상 우리는 영원한 진리는 없다. 그런 뜻으로 이제 제시문이 나왔겠죠. 제시문 나보세요. 자, 흔히들 유전자의 한 생, 구체적으로 쭉 나오는데 유전자에 대한 내용 나왔죠. 그렇죠? 그래서 어, 뭐라 그럴까? 유전자라는 구성 요소의 변화가 생기면 세포 구조의 극단적인 변화가 일어난다. 그런데 이런 정보가 정치제도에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그렇죠? 역사적으로 올 때 정보가 정치제도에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니다. 이런 뜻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예방접종 피해와 관련 국가의 보상. 자, 실제로 나도 이제 알다시피 어, 그 백신 맞고 거의 이제 뭐 사경을 헤매는 사람도 봤는데요. 자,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제약회사의 정부에 대한 로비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그렇다고 일일이 다 그거를 보상해 줄 수도 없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시문 라를 보면은 코로나십구가 범세계적으로 위험에 따라 백신 제조 능력을 가진 세계 각국의 회사들이 백신 개발에 착수했고, 뭐 얀센부터 해서 많죠. 우리나라는 뭐 몇 회사에서 한 대 놓고선 여태까지 <laughs> 결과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임상실험이 그렇게 어렵다는 거죠. 쭉 됐고, 자, 긴급 승인 허가 이루어지거나 일정 조건부로 승인 허가 이런 거 이제, 그러니까 갑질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보고, 자, 사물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아까 가나를 비교하라는 거죠. 그죠? 사물, 아까 내가 그 우리가 우주에 대해서 거시적인 세계가 미시적이지만 좀 더 불확정성이다. 그 다음에 코로나십구 백신 피해와 관련된 국가 보상이 이루어져야 되는지. 자, 여기 보면 국가 보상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그것도 하나의 큰 무리, 무리, 사회적 문제가 생기겠지만 그렇다고 전혀 안 할 수도 없겠죠. 그래서 어떤 조건, 그러니까 상태가 일, 이, 삼 이렇게 나눠서 좀 다양한 방면으로 정부나 기관에서 생각을 해줘야 되지 않겠느냐. 무조건 어, 이거는 백신 때문이 아니고 지병 때문이다 이렇게 몰고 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또 제약회사들은 지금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잖아요. 그죠? 수십조, 수백조를 벌고도 지금 코로나는 아직도 사라지지 않고 있다는 그런 사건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자, 여러분 어렸을 때 우리 특히 초등학교 때 앞자리, 뒷자리 앉으려고 막 이렇게 한 적이 있었죠. 그죠? 자리를 보고. 자, 저도 이제 강의, 대학 강의 한, 한 적도 있는데, 강의실 문제에서 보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요. 자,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강의실이 이렇게 있고, A 학생은 교양 과목 수업을 듣기 위해 강의실 맨 앞자리에 앉았습니다. 좌석은 자유다. 근데 좌석을 지정해준 대학도 있죠. 예를 들어서 저 신천의 대학은 좌석을 지정해줍니다. 근데, 근데 그것도 좋은 방법이 나쁜 방법인지 잘 모르겠어요. 자, 몇 분 후 B 학생은 A 학생 바로 옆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렇죠? 음, 자, 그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삼, 수업이 시작하기 직전에 A는 햇빛이 너무 강하다라는 말하면서 앞쪽으로 자리를 옮겼어요. 근데 교수님일 때는 어떻게 할까요? 근데 자, 교수가 돌아와 수업을 진행하던 중 B 학생은 아이, 나가버렸어요. 자, 이런 상황. 예. 자, 그래서 이런 사례에 등장한 A 학생, B 학생, 교수의 관점. 생각해봐요. 교수가 뭐라고 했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왔다 갔다 하는 학생이 있었다는 거. 그리고 A 학생은 왜 수업 시간에 직접 자리를 옮겼을까? 뭐 아무래도 어떤 상황이 있었겠고, B 학생은 왜 그랬을까? A 학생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뭔가 둘이 뭐가 이제 악의가 있었는지, 그죠? 교수는 B 학생이 강의실로 나간다고 생각했어. 왜 나간다고 생각했을까? 그렇죠? 뭐가 문제가 있지만 뭐가 급한 일이 있던지 아무튼 기분이 나빴게 나가겠죠. 그래서 그때는 교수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이런 판단 능력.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학교에서 배울 수가 없지만 그래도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책 읽은 걸 바탕으로, 여러분의 사고 능력을 바탕으로 답을 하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이거는 이제 제시문들인데요. 에, 연세대 문제? 예, 모든 물질은 원자로 이루어졌고, 뭐 전기력이 작용하고, 그 다음에 뭐 상호작용, 전기력은 거리제곱에 반비례하고 힘은 거리제곱에 반비례한다는 건 장, 필드 이론을 설명했고요. 그 다음에 분자 사이의 인력과 반발력, 상호작용인데 쌍극자, 쌍극자 분산력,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판델바르스 힘 같은 거, 수소결합 이런 걸 해번 했어요. 그래서 디엔에이 사슬까지 수소결합, 그죠? 그래서 아데닌과 뭐 타이민, 사이토신과 구아닌의 이제 이중결합, 삼중결합 같은 얘기를 해서 어, 힘이 어떤 게 센지, 그죠? 예, 분산력은 약하지만 뭐 이렇게 분자량이 커지면 커진다. 이런 내용. 예, 그래서 아무래도 극성 분자 간의 그 이온 결합이 강하죠. 뭐 제일 강한 건 metallic bond, 금속 결합입니다. 뭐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면서 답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핵에는 생물마다 고유한 개수의 염색체가 존재한다. 디엔에이죠. 그 디엔에이는 하이스톤, 단백질, 그리고 리보솜, 클레오솜 이런 거 쭉 나와 있어요. 유전자라고 한다. 유전체. 그 다음에 유전체를 구성한 디엔에이 염기서열, 뭐 디엔에이, 알엔에이, 디엔에이 중심소를 되겠죠. 발현하는 과정. 그래서 디엔에이가 복제된다. 그죠? 그래서 뭐, 어, 분열한 M기죠. M기의 시기에 응축된 뉴클레오솜이 디엔에이가 손상되거나 상실되지 않게끔. 그래서 처음에는 염색사로 있다가 M기 때는 염색체로 돼서 동원체에 붙는다. 그건 뭐냐? 유전 정보를 예, 어떻게 보호하기 위해서다. 이런 내용이 나왔죠. 자, 그 다음에 마에서는 이제 유전자나 염색체 이상이 생기는 걸 돌연변이라고 하죠. 그래서 염색체 돌연변이 있고 유전자 돌연변, 뭐 클라인펠터 증후군, 터너 증후군, 그다음에 헌팅턴 무도증 이런 걸 염두에 두셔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골수성 백혈병 이런 것들, 그다음에 뭐 전좌, 역위, 결실 뭐 이런 것들도 설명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제일 감수 분열의 비분리, 뭐 제이 비분리 이런 내용도 여러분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이거는 에이치씨엘 분자의 이제 극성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음, 이건 뭐 전기 음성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전기력과 알짜 힘, 그렇죠. 그래서 얘가 플러스 전하량, 마이너스 전하량 서로 합치는 거. 그래서 전기 음성도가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어떤 힘이 작용한다. 이런 내용을 설명했고요. 그 다음에 사람의 경우에는 디엔에이 총길이는 이 미터에 달한대요. 근데 디엔에이라는 게 유전 정보가 오 마이크로 지름을 지나는 핵에 담겨 있는 이유를 설명하라. 그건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다 함부로 복제를 못하고서 유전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염색체 구조 이상의 발암 단백질을 추론 이루는 과정을 추론하시오. 그러니까 유전자 발현 과정을 설명하라. 이런 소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메디 B형 다시 한번 볼까요? A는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시골 농촌 마을에서 일하기 시작한 공중보건의다. 자, 원인 불명의 피부 질환이 유행해요. 동네 이장님이 확인해 보니, 자, 마을 뒤편에 화학물을 이용한 도금 공장 근처의 주민들이 공동으로 사용한 우물. 자, 그 우물에 아마 이제 이 여러 가지 폐기물, 그죠? 도금 공장이나 폐기물이 예, 들어갔겠죠. 그래서 이 공장 폐수가 우물로 유입됐는데, 자, 이 사실을 알렸는데 그냥 깜깜무소식이에요. 행정조치가 없고 피부질환은 계속 유행합니다. 자, 난 공중보건에서 어떻게 할 것이냐. 그죠? 그래서 뭐 불이익, 어떻게 해서 이제 질문에 취한 행동을 함으로써 A가 불이익을 밟은 데 있을 텐데, 그럼에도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어떤 사람은 그냥 경찰이 고발한다. 뭐 다른 어떤 특정한 기관을 와서 어, 조사하게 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근거를 제시하라 그랬죠. 그리고 자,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된 코로나 감염병 세계 유행은 사회, 경제, 보건 여러 가지 영향을 줬죠. 그래서 코로나 이전 시대와 코로나 이후 시대로 나온다. 옛날에는 이제 기원 전, 기원 후 예수님이 하시지만 지금은 코로나 이전, 코로나 이후 시대로 나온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입원실 같은 거, 뭐 입원실 모자라서 외국 같은 경우에 특히 이탈리아나 미국 같은 경우는 큰 곤욕을 치렀죠. 우리나라도 잘못하면 큰일 날 뻔했는데 다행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래도 좀 외국 사람 비해서 건강한 편인가 봐요. 그래서 그런 일은 크게 벌어지지 않았지만, 자, 그래서 이 사례의 쟁점, 자, 해결할 수 있는 방안 이런 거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대장암 수술 받기 위해서 A대학병원 일반외과 병동 육 인용 병실, 저도 한번 가봤는데요. 좀 답답하겠죠? 외국인 환자가 자신의 나라 문화라면서 밤새도록 불을 켜고 기도한대요. 자, <laughs> 이거 참 답답하는데요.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 예, 그래서 쟁점은 무엇이냐, 그리고 본인이 담당 가는 사람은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런 내용도 나왔습니다. 정답은 없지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을 설명하겠죠. 음. 자, 마지막으로 이제 히포크라테스. 자, 나는 의료인으로서 하는 내용들이죠. 자, 이것들. 그다음 다중미니 면접이 일 분간 소개한 것도 있고요. 예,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다중미니 면접의 상황, 음, 뭐, 네가 철수라면 이런 것들. 자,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요. 의사가 되어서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 자, 이런 내용들이 다중미니 면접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이제 뭐 공통점이지만, 자, 이번 강의는 예, 메디 B형, 엠엠아이 B형, 즉 성균관대 위주로 하지만, 물론 다른 데도 비슷하지만 성균관대 위주로 상황 판단 능력, 그러니까 우리가 교과 지식에서 나오지 않는 사회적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또 돌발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느냐, 이런 것들이죠. 다시 한번 의사는 예, 강한 리더십이 있고 마에스트로처럼 지휘자처럼 행동을 해야 된다. 여러 가지 환경, 그다음에 병원 문제, 병실 문제, 또 약, 그죠? 그리고 원무 문제, 원무 행정 같은 거. 그러니까 의사도 하나의 행정가가 돼야 되는데 그런 다양한 우리가 지식 필요한 게 아니고 다양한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해 나가느냐, 이런 문제를 이제 지시해서 답을 끌어내는 그런 연습을 하셔야 되겠죠. 자, 이럴 때는 우리 스카이 입시교육에 와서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능 이후 십일월 십칠일부터 계속해서 강의가 시작됩니다. 자, 메디 B형에 대한 강의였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